음.
음.
언니 문자 왔다.
아, 문자 왔네.
어.
읽어봐 이제.
응, 읽어봐.
<clears throat> Hi 빅스비, 메시지 읽어줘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 황수현 고객님, 안녕하세요. 문의해주신 상품이 오월 예약 가능하여 알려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아래 인터넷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. 네, 부모님처럼 모시겠습니다. 한누리 실버타운 더블유더블유더블유.
어머, 어머, 미쳤나 봐. <laughs> 무슨 이 시간에 문자를 보내고 그래.
실버타운이 뭐야? 요양원?
아, 여보, 그게 아니라요. 그러니까 그게 그
너 진짜 미쳤구나.
아야, 태수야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,
아, 일단 제 얘기 좀 한번 들어보세요, 네?
그래. 일단 진정 좀 해. 언니가 설명한다잖아.
아니, 얼마 전에 친한 친구랑 거기를 갔었어요.
친한 친구 누구?
김소월. 그 본명이 박동숙인데 그 친구 엄마가 거기 계신다 그래서 그냥 바람도 쐴 겸 잠깐 갔었는데 어, 거기 시설이 시설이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정보 좀 달라고 그게 다예요.
그러니까 지금 남의 장례식장 가서 옆자리에 빈자리 있냐고 물어본 거나 다를 게 없잖아. 어?
그게 아니라 그러니까
아니긴 뭐가 아니야. 지금 엄마 내쫓으려고 그러는 거잖아.
어, 내쫓다니요. 하지도 않은 일 가지고 사람 좀 내몰지 마요.
엄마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니? 어? 청소에 빨래, 살림에 뭐 오늘 같은 날 애들까지 봐주고.
알아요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. 아니, 근데 솔직히 어머니 오시고 나서부터 우리 관계가 조금 달라졌잖아요.
아, 그거였어? 어? 밑에 방에서 주무시는 어머니가 우리 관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? 지금, 아, 지금 말하고 싶은 게 그거야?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야, 태수야.
아니, 엄마는 밑에 방에서 올라오시지도 않아. 근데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니까?
아니에요. 내가 말을 잘못 꺼낸 것 같아. 우리 아무 문제도 없는데, 그죠?
그럼 언니네 엄마랑 같이 살 수 있어?
아, 예진아. 장모님은 장인어른이 계시잖아. 근데 우리 엄마는 혼자라고. 친구들은 다 대포항에 있지. 서울엔 혼자 사신다니까?
그냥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그냥 조금은 힘들고 불편했겠구나. 좀 그러면 안 돼요?
조금 힘들고 불편한 거랑 요양원이 어떻게 똑같아. 뭐 진짜 말이라도 하든가.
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지 얘기를 하죠. 요즘 나랑 대화도 안 하면서. 아, 됐어요. 다 내 탓이야, 다 내 탓.
아니, 바쁘니까 그렇잖아. 야, 나 뭐 집에서 노냐? 어?